자, 전기장이라는 거는 이 전기는 전기력을 얘기를 하고, 그래서 이 힘이 작용하는 공간이라고 하는데, 이 장은 마당장을 써서 우리가 힘이 작용하는 공간을 우리가 전기장이라고 하는 거다. 따라서 이 힘이 작용하는 공간의 세기가 어, 세면 셀수록 우리는 전기장이 세다고 얘기를 하는 거고, 힘이 작용하는 공간이 매우 약할 때, 그러니까 힘이 굉장히 이 끌려다니는, 끌리는 힘이 매우 약할 때 우리는 전기장의 세기가 약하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다. 이, 이 전기장은 어, 항상 조건이, 전제 조건이 항상 전하에 의해서 생성되는 공간이다. 다시 말하면 전하가, 어, 전하가 영이라면은 절대로 전기장은 형성이 될 수가 없다. 이걸 얘기를 하는 거다. 자, 그러면 우리가 예전에 이 마이너스 대전체를 묶인 실을 플러스 도체구에 가까이 달 때 우리는 항상 어, 얘가 이제 이쪽으로 이동하게 된다라고 했다. 그 이유는 바로 마이너스랑 플러스는 반대극이므로 인력이 작용해서 그렇다라고 했다. 자, 그러면 이 문제는 어, 닿지도 않았는데, 그러니까 얘네들이 서로 공간에 이런 갭이 있는데, 떨어진 공간상에 이렇게 갭이 있는데, 갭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끌려가냐, 이거를 물어보는 거다. 자, 그러면 그 이유는 바로 지금 우리가 배우는 전기장 때문이다. 그러니까 다시 이 플러스 도체구로 놓았을 때 이 공간의 이 공간은 어떤 공간으로 바뀐다? 바로 전기장의 공간으로 바뀐다. 그 전기장의 공간은 어떤 거를 얘기한다? 바로 인력 척력이 작용하는 공간으로 바뀌기 때문에, 따라서 그 위치에 전하가 놓여져 있다면 얘는 당연히 힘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고 얘기를 한다. 자, 예를 들어서 빈방에서 삼겹살을 굽는다. 그러면 아, 아무것도 없는 빈방이었는데 삼겹살을 굽고 난 후에는 이 방이 바뀌어 버린다. 따라서 우리는 삼겹살이 공간을 냄새 나는, 삼겹살의 냄새 나는 공간으로 바꾼다라고 얘기를 하고, 삼겹살은 공간을 냄새 나는 공간으로 바꿨기 때문에, 어, 공간을 변형했기 때문에 공간을 전하, 전하에 의해서 힘이 작용하는 공간, 그러니까 다른, 완전히 다른 공간의 공간의 색깔, 공간의 형태를, 공간의 그 지배를 완전히 바뀌어버렸기 때문에 이 삼겹살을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 원천 전하 비큐라고 얘기를 하는 거다. 비큐. 그럼 원천 전하는 누구를 만드는, 어, 전하다? 바로 아, 전기장을 만드는 공간이다.
그 전기장은 힘이 작용하는 공간, 공간을 바꿔버린 거야. 여기서 힘이라는 거는 냄새를 얘기를 하는 거다. 따라서 힘이 작용하는 공간으로 바뀐 거는 바로 항상 누구 때문이다? 원인이 원천 전하 때문이다. 따라서 원천 전하가 있어야지만 전기장이 형성이 된다. 그래서 우리가 이 이름을 원천이라고 한다. 왜냐면 냄새를 나게 하는 전기장을 만드는 주범이기 때문에, 범인이기 때문에 우리가 원인 되는 전하, 원천 전하라고 얘기를 하는 거다. 자, 그러면 어, 방금 이, 이 전기장은 반드시 어, 원천 전하가 있어야지만, 삼겹살이 있어야지만 냄, 냄새나는 공간 E가 존재를 하기 때문에 따라서 Q가 크면 클수록 E가 커진다는 걸 알 수가 있다. 그리고 어, 같은 공간에 위치, 같은 공간에 있어도 이 자, 이 위치에 있는 거랑 이 위치에 있는 거는 확연히 냄새가 다르기 때문에 우리가 떨어진 거리도 신경을 써야 된다. 따라서 D가 커지면 커질수록 E는 작아진다라고 얘기를 하고, 이 식을 합해서 우리는 E는 K 곱하기 Q 나누기 D 제곱 이렇게 얘기를 한다. 자, 근데 어, 가끔 이제 R제곱으로 떨어진 거리 R로 많이 표현이 나와서 케이큐 나누기 R제곱 이렇게 표현을 한다. 자, 그리고 어, 이 끝에 있는 애는 우리가 small q라고 쓰고 얘를 우리가 시험 전하라고 한다. 그러니까 원천 전하는 냄새를 만드는 전하여야만 하고, 시험 전하는 전기장의 큰 세기를 탐지하는, 측정하고 탐지하는 전하를 우리가 시험 전하라고 한다는 거. 얘는 어, 전하를 전기장. 자, 우리가 이 전기장의 세기를 아는 방법은 E의 크기가 크냐 작냐를 아는 방법은 오직 시험 전하를 배치해서 알 수가 있는 거다. 자, 이 시험 전하의 역할은 어, 전기장을 만드는 게 E를 형성하는 게 아니라 얘는 E를 감지하는 역할을 하는 거다. 자, 예를 들어서 어, E를 측정하는 역할을 하는 거다. 그러면 이제 삼겹살이 냄새를 풍길 때 여기에 이제 이 공간, 회색 공간에는 전기장이 존재를 하고, 그럼 전기 냄새를 맡고, 냄새가 전기장이므로 냄새를 맡고 얘가 이, 이 시험 전하가 이 냄새 공간에 있기 때문에 이쪽 방향으로 끌려진다. 그럼 끌린다는 거는 뭐를 받는 거다? 바로 힘이 작용한다라는 걸 얘기를 하는 거다. 근데 원천 전하가 어, 원천 전하가 없고, 그러니까 원천 전하가 없으면 이 공간에 당연히 전기장은 냄새는 작용하지 않을 거고, 그러면 여기에 시험 전하를 배치를 해도 얘는 더 이상 끌리지 않게 되겠다. 다시 말하면 전기력은 영이 되는 거다. 따라서 여기서 시험 전하를 배치를 했을 때 어, 전기장이 있다면, 전기장이 영이 아니라면은 반드시 힘은 작용한다 라는 것이고, E가 영이 아니면 F가 영이 아니게 되고, 근데 E가 영이라면은 그러면 걔에 작용하는 인력 F의 크기도 끄는 힘도 없다라고 하는 거다. 따라서 우리는 이거를 식으로 Q 곱하기 E는 F라고 얘기를 할 수 있다. 시험 전하, 전하량이 영이 아닌 시험 전하를 배치를 했을 때 거기에 냄새가 있다면은, 냄새가 존재한다면은 그 시험 전하는 인력을 받는다라고 얘기를 해서 Q 곱하기 E는 F가 성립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다. 그러면 이 식을 따라서, 이 식으로 통해서 Q가 E의 공간에 놓여 있을 때 F를 받는다는 식을 이용해서 우리는 전기장을 E는 Q분의 F라고 정의를 할 수 있다. Q는 시험 전하의 전하량을 얘기를 하는 거고, 그 다음에 F는 이 시험 전하가 받는, Q가 받는, 받는 힘의 크기를 얘기하는 거다. 여기서 힘은 전기력의 크기를 얘기를 하는 거다. 그러면 우리가 이거를 계산하면 항상 시험 전하의 양으로 나눴을 때 얘는 항상 일 쿨롬으로 남게 되고 분모는 일 쿨롬이 되고 전기력은 몇 뉴턴 이렇게 나올 거다. 따라서 이 말은 시험 전하 일 쿨롬을 배치를 했을 때 작용하는 힘의 크기를 우리가 전기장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다. 따라서 전기장의 뜻은 단위 시험 전하, 그러니까 일 쿨롬이 받는 힘을 우리가 전기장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다. 그래서 이 전기력이 단위 시험 전하가 받는 인력의 크기가 크면 클수록 그 공간에 지배하는 냄새의 삼겹살의 공간의 냄새는 더욱더 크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다. 자, 그 다음에 전기장의 단위는 바로 뉴턴 per 쿨롬이라는 걸 알 수 있다. 시험 전하의 크기는 작아야 한다. 자, 다시 해보자. 시험 전하의 역할은 전기장을 형성하는 게 아니라 전기장을 감지하고 측정하는 거다. 그러면 시험 전하의 크기가 예를 들면 커, 커버리면은 걔는 어떻게 된다? 다른 이 전기장의 세기, 다른 냄새를 만들게 된다. 따라서 우리는 시험 전하의 크기를 작게 한계를 두었다. 자, 우리가 앞에서 전기장의 세기를 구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다고 했다. 자, 첫 번째는 원천전하랑 떨어진 거리가 주어질 때 이 점에서, 요, 요 점에서 작용하는 전기장, 그러니까 힘의 공간의 세기를 구해라. 그러면 E는 원천전하 K 곱하기 이 원천전하의 전하량 곱하기 그 다음에 떨어진 거리의 D제곱으로 구한다. 자, 혹은 이 원천 전하랑 떨어진 거리가 주어지지 않고 이 시험 전하의 전하량과 이 시험 전하가 받는 인력의 크기를 안다면은 우리가 Q분의 F로 이용해서 구한다. 그래서 일 번, 이 번이 있는데 얘는 이제 중요한 거는 서로 같은 식이라는 거다. 자, 이 F는 이 전기력은 바로 쿨롱 법칙의 식에서 나왔다. 자, 그럼 우리가 쿨롱 법칙 식을 다시 적용을 한다면 K 곱하기 비큐 원천 전하의 시험, 전하량과 시험 전하의 전하량에다가 그 다음에 나누기 R제곱이었다. 자, 여기서는 떨어진 거리를 D라고 했으므로 D제곱이라고 적을게. 그럼 D제곱이고 그 다음에 거기다가 나누기 Q를 해보자. 그러면 큐큐가 생략이 되고 K 곱하기 비큐 나누기 D제곱이란 걸 알 수 있다. 따라서 이 F 나누기 Q랑 Q, K 곱하기 Q 나누기 D제곱은 서로 독립적인 식이 아니라 서로 같은 의존하는, 의, 의, 의존하는 그 서로 같은 식이라는 걸 의미를 하는 거다. 그럼 여기에서 이제 문제는 전기장, 그러니까 원천 전하가 만드는 냄새의 세기는 시험 전하에 의존할까 물어봤어. 그럼 우리가 봤을 때는 어, F, Q분의 F이므로 어, 식에 Q분의 F라고 써있기 때문에 어, Q에 의존하는 것처럼 보인다. 하지만 우리가 쿨롱 법칙 식을 이용해서 곱하기 Q분의 이를 하면 얘가 생, 얘가 상쇄가 되고 이렇게 남기 때문에 결국에는 시험 전에 의존하지 않는다라고 되는 거다. 그래서 F 나누기 Q를 본다면은 전기장은 시험 전하량에 의존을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반비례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F는 쿨롬 법칙의 식에서 나왔고 거기에서 Q가 이제 상쇄가 되기 때문에 의존을 하지 않는다는 거. 자, 그 다음에 전기장의 방향은, 자, 우리가 이 얘네들은 우리가 전기장의 방향을 판별할 수 있는 거는 이 점에서 전기장의 세기를 구할 때 우리가 여기에 전하가 없어도 플러스 전하가 있다고 가정을 하고 구하는 거다. 그 여기에는 지금 양전하가 있기 때문에 플러스 전하라고 가정하는데, 근데 만약에 음전하가 나와도 음전하가 배치됐다고 생각하면 안 되고 전기장을 구할 때는 여기에 항상 플러스 전하가 있다고 가정을 해야 된다. 자, 따라서 여기에서 항상 이 플러스 원, 이 플러스 원천 전하 때문에, 이 플러스 비큐의 원천 전하 때문에 생기는 요 점에서 생기는 전기장은 모두 다 같은 방향을 향한다라는 거다. 왜냐하면 항상 기준은 우리가 양의 시험 전하가 있다고 가정을 하기 때문이다. 따라서 플러스랑 플러스는 척력의 방향이므로 반드시 전기장은 이렇게 멀어지는 방향이라는 거. 그래서 비큐가 플러스 원천 전하가 플러스라면은 여기에 전자가 배치되든 플러스 양성자가 배치되든 항상 척력 방향이고, 그리고 만약에 이 원천 전하가 비큐가 아니라 마이너스가 있다고 해보자. 원천 전하 비큐가 마이너스 전하라면은 이 플러스는 멀어지는 방향이 아니라 이번에는 반대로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가까워지는 인력 방향이다. 따라서 이게 중요한 건 뭐냐? 그러면 전기장의 방향은 여기에 배치된 전하로 판별하는 게 아니라 원천 전하가 플러스면 척력 방향이고 원천 전하가 마이너스면 인력 방향이다라고 우리가 판별하는 거다.